아, 위에? 여기 인테리어 공사하시나?
이거 뭐야?
어?
일단은 여기 장비 놔둘게요.
장비?
어차피
어. 와. 물이 많이 새네. 인테리어 공사 중인데 이게 빨리 누수를 잡아야지 여기 공사를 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안 들어가.
전혀 안 들어가?
네. 살짝.
살짝? 아마 화장실 쪽에서 누수가 되는 것 같은데 우선 탐지를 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고 좀 깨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인테리어가 집수리가 들어간 집이라서 또 애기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안 깨고 최소한의 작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화장실 쪽일 것 같아요. 새는 위치가. 광고 전화. 와, 좁습니다. 지금 이제 6세대가 다 같이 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밀하게 검사한다는 게 좀 어려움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직수 배관의 압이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테리어 하느라 소리가 들려가지고 작업이 갑자기 잘 안 되네.
아, 그러면 지금 잠깐 중단하라 그럴까요?
점심시간 언제 하러 가시지?
아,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게 급하니까.
여기 지금 네, 여기였지? 포인트가 여긴데 여기서 지금 누수 새고 있어요.
네.
뭐 조금 벗어날 수도 있는데 거의 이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를 자를까?
2층 찾았어. 2층 가야 돼.
이게 저 큰일 났네. 보수가 어려워서.
아이고.
아, 큰일 났네. 근데 보수가 어려워서. 메타폴 배관으로 보이는데 메타폴 발부소켓 CF 쪽이 신주라서 깨져서 누수가 발생이 된 겁니다. 지금은.
거품이 올라오네.
이제 찾았어. 됐어. 아, 앞에 화장실에서 빼, 화장실에서 빼도 나중에 빼. 됐어, 다 빠졌어, 빠졌어. 깜빡했다. 됐어, 자, 야, 닫아요.
오케이.
응.
컵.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하면은 잠기는 거잖아. 자.
자, 우리 메타폴 배관의 누수인데, 메타폴과 카이텍의 차이는 보면 부속이 여기 이제 부속 보시면은 옆으로 볼게요. 옆으로. 카이텍은 짧아요. 이 주둥이가 안쪽에 들어가는 게. 메타폴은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비슷하게 생겼어요. 메타폴하고 카이텍 배관 자체는 3중 복합관인데 좀 카이텍의 하자가 좀 심하게 발생되는 배관입니다. 지금 오늘 여기 누수는 보면은 초점 한번 맞춰.
됐어요.
지금 여기 깨져서 신주 부속이 깨져서 누수가 발생된 겁니다.
이거 다 된 거예요, 지금요?
지금 네, 압이 완전히 멈췄어요.
아, 그래요?
4km 지금, 네, 4km, 4.1km, 아니 4.01. 네, 전혀 안 떨어지네요.
예.
이제 저희
그럼 여긴 다 잡아진 거예요, 이제?
네, 여기도 그렇고 다른 집 다 검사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다른 집에서도 새는 게 있으면 떨어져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지하 1층 같은 경우는 피해가 만약 거기서 누수가 돼도 모르잖아요.
예.
다른 피해가 있는 세대가 없으니까. 그런 것도 지금 요걸로 나오거든요. 네, 그런 것조차 지금 없어요. 제가 이제 전자게이지를 사용하니까 정밀하게 나옵니다.
예.
일반 바늘 게이지는 미세한 경우도 잘 안 나오죠. 한참 뭐 한두 시간 걸려야 되는데 이거는 뭐 잠깐이면 돼요.
예. 음.
민주? 앞으로 걸 왜?
아,
모르겠어. 4시 반인가?
이제 누수 공사를 마쳤는데 아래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흐르던 거는 확실히 멈췄네. 금방 멈췄네 우리. 잘 됐어. 자, 수고하십시오. 갑시다.